Good morning.
Hi.
조식 먹으러 갑니다.
어제 비가 엄청 많이 오더라. 오늘 아침까지 진짜 많이 와가지고 나 오늘 밖에 못 나가면 뭐 하지 이거 생각하고 있었어.
응, 바깥에 햇빛 나쥬? <laughs> 아, 어. 저희는 한식을 먹으려고 합니다. 한식만 맛있다고.
일단 그, 그렇게 막 엄청 체한 건지 아무튼 소화가 안 돼가지고. 우리 남편은 사냥개들 새벽 세 시까지 봤으면 재밌었어?
아, 봤어요. 어제 잘못 찾아왔던 구디스를 제대로 찾아왔습니다. 캔이네. 어, 예티야? 캔은 얼마야?
비쌀 거 원래 비쌌던 것 같아 이게. 아니야, 어그 보러 가.
와이프는 어그 사고 싶다고 해서 어그를 찾으러 가는 험난한 여정. 세일이야. 아, 서로, 서로 이거 사줘야 되는 거 아니야?
<gasps> 완전 귀여워.
저것도, 저 어그, 어그. 너무 귀엽다.
어떡해.
와. 한 개 살 돈으로 어그 두 개 샀어요. 한 이십이, 삼만 원 정도 줬는데 한국에서는 한 개에 이십 몇만 원 하니까 개꿀 개꿀.
맞아 맞아. 애기 신발 같은 거 득템할 수 있으면 좋아.
어.
양말도 보러 가자, 양말. 내가 어제
또 로스 왔는데 애기 옷이 되게 저렴해서 살만한 것 같아요. 이것도 십일 유로?
네 개에 십이 불.
네 개에 십이 불?
어, 네 개 들었는데.
아, 그럼 몰랐어요.
자기 근데 이거 일 달러야.
일 달러야?
일 점 구구.
천사백 원? 이 달러네. 이천팔백 원.
이천사백 원인데? 너무 싼 거 같아.
씨케이 여기 팬티 있네.
여기 있네.
씨케이 많은데?
이 사이즈가,
어, 자기가 타미힐피거 팬티도 있다.
사이즈가 맞는 걸 사야 된다고 했어.
이십. 이만 팔천 원. 아니, 로스를 쇼핑하면서 느낀 점은 생각보다 살만한 게 그렇게 많지 않다. 환율도 비싸고 해서 싸진 않고, 거기다가 좋은 제품을 사려고 하면 제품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고 서칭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뭐 속옷 종류들도 한국에서도 요즘 저렴하게 많이 팔아서.
입어볼래? 아, 이백구십? 아, 백이십구.
이백구십, 백이십구?
힐피거라고 겁나 크게 써있는 거 알지?
어, 목에 적혀. 아, 존나라니요, 선생님.
겁나 크게라고 하지 않았어?
아, 겁내라고 했어. <laughs> 회사, 그, 회사 잠바 같지 않아?
<laughs> 좀 그렇게 말하니까 그런, 그런 거 같아.
공돌이 잠바 같지 않아?
좀 가격이 또 막상 저렴하지 않아.
어, 저렴하지 않네. 쉽지 않다, 쇼핑.
저 눈
여러분, 이거 싸우자는 거 맞죠? 아, 킹 받네.
약간 상체와 하체 비율이 일 대일 정도?
당한 거 같아. 팝아슈 목걸이 있다고 해서 또 바로 하나 질렀어.
아, 근데 엄청 많아, 종류가. 옷에 사람이 없나 봐.
어, 맞아. 그러니까 색상별로 다 있었어. 자기 이런 스타일 옷 이미 있지 않아?
응. <laughs>
마음에 일이 세븐이 맛있다고 해서 여기가 테이크아웃 전문점인데 아, 초밥하고 이런 것도 팔더라고요. 그래서 점심 사가지고 가서 숙소에서 먹으려고 합니다.
알겠어요.
아, 지금 배고파서 다 맛있어 보여.
배고파?
맛있어?
아니, 내 스타일 아닌데.
아, 오늘 비가 와서 원래는 오후에 수영을 가려고 했는데 스노클 가려고 했는데 비가 너무 와가지고 안 가기로 했어요. 와이프가 너무 피곤해해서 오늘은 푹 쉬고.
이제 나의 몸이 아주 좋지가 않아서 너무 피곤해.
버거가 아니야, 샐러드 아니야? 아니, 이렇게 약간 잘라서 먹는 아, 여기 빵하고 토핑 있고 여기하고 나눠져 있구나. 이게 원래 프라이도 되고 샐러드.